오늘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이삭과 이스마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는 여섯 장으로 된 아주 짧은 성경입니다. 그 여섯 장으로 된 갈라디아 전체를 읽고 한 단어로 갈라디아서를 표현하십시오. 그러면 그에 해당되는 단어가 자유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원리가 지배되는 곳은 첫 번째 특징 중에 하나가 자유롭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누리기보다는 놀랍게도 종처럼 살기를 원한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참 자유자로 살기를 원하는데 인간들은 그것을 거부하고 내 노력, 내 열심, 내 능력으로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외치는 어리석음을 자꾸 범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인생을 종 같은 인생, 종으로 사는 인생 이렇게 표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떤 내용이냐면 자유자인 여자 사라가 있고 그 사라의 몸종, 여종인 하갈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자인 여자 사라와 그의 몸종인 하갈과 이 두 여자를 비교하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 두 여자를 본문을 비교하면서 무엇을 얘기하냐면 율법과 은혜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가, 참 자유자와 종으로 사는 것이 어떻게 구별되는가, 이 두 여자를 통해서 은혜와 율법, 종과 자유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 보면 먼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스스로 율법 아래 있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사도 바울이 율법을 부정적으로 얘기할 때는 그것은 율법 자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주의 또는 율법주의자를 의미합니다. 율법주의자라는 것은 내가 율법을 열심히 지켜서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증명해 보이겠다. 그리고 나의 노력으로 구원이라는 것을 만들어 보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주장하는 사람, 그렇게 믿는 사람들을 율법주의자라고 설명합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말씀입니다. 너희들 중에 율법 아래에 있기를 소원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 말은 무슨 뜻인지 아죠? 참 미련한 사람들, 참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한다는 말은 금방 말씀드린 대로 자기 실력, 자기 의, 자기 자랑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누구 앞에서 하고 싶으냐? 놀랍게도 하나님 앞에서 하고 싶다는 거예요. 자기 나름대로 최선의 모습으로 인생을 살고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난 이 정도예요. 나 하나님 괜찮은 사람이죠. 나는 다른 사람보단 훨씬 탁월합니다. 이거를 하나님 앞에서 자꾸 증명해 보이려고 애쓰는 사람들을 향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수학에서 마이너스 무한대라는 게 있잖아요. 마이너스 무한대는 어떤 숫자를 더해도 마이너스 무한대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라는 기준을 세워놨어요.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평생 한 번도 죄를 짓지 않고 어떻게 사냐는 거예요. 눈으로도 죄를 짓고 입으로도 죄를 짓고 어느 때는 표정은 짓지 않지만 마음속으로도 우리는 온갖 죄를 짓는 사람입니다. 문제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어떻게 죄를 한 번도 짓지 않고 살 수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너희들 죄인이야. 근데 죄인이 몸부림친다고 의인이 되는 게 아니라 몸부림쳐도 죄인은 죄인일 뿐이야. 마이너스 무한대가 몸부림쳐도 마이너스 무한대지 마이너스 무한대가 일 점이 되고 십 점이 되고 이십 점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가 어저께 인터넷에서 검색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현재 재산이 얼마인가를 눌러봤어요. 이백억 달러래요. 이백억 달러입니다. 한국 돈으로 이십구조예요. 이십구조가 어느 정도 돈이냐면요. 하루에 일억씩 쓰면 팔백 년을 써야 돼요. 한 달에 일억이 아니라 하루에 일억. 하루에 일억을 날마다 쓰는데 팔백억 달러야. 근데 내가 젠슨 황이라는 그 부자를 만났어. 그 사람 앞에서 이렇게 자랑하는 거야. 난 무시하지 마. 내가 이래봬도 이천육 년 월급이 삼십만 원 오른 사람이야. 그럼 젠슨 황이 어머 깜짝이야. 그리고 놀랄까요? 예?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알아? 내년에 월급이 올라서 차를 바꿀 사람이야. 놀랬지? 놀랬지? 그럼 젠슨 황이 깜짝 놀랄까요? 미친놈 아니야. 장난하는 거야. 농담하는 거야.
이십구 조라는 돈을 갖고 있는 사람 앞에서 내 월급이 백만 원이 오르면 어떻고 내가 오만 불짜리 차로 새로 바꾸면 뭐해. 그 사람들이 보기에 그게 다 웃기는 거예요. 비교할 수 없고 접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이란 의미는 바로 그거예요. 너희들이 몸부림치느냐? 너희들이 열심 내느냐? 너희들이 최선을 다하느냐? 그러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점수가 좀 나아질까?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게 그거일 뿐이야. 세상적인 기준에서는 이런 이야기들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런 얘기 하는 사람들 있죠. 저 사람은 말할 수 없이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사람들이에요. 그것은 우리끼리 얘기해요. 나보다는 저 사람이 조금 더 우아해. 나보다는 저 사람이 조금 더 고상해. 나보다는 저 사람이 조금 더 윤리적이야. 우리끼리는 말이 됩니다. 근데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 의미 없는 노력, 점수로 따지면 표가 하나도 나지 않는 점수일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뭘 얘기하는 줄 알겠죠? 그게 어리석어 보인다는 거예요. 그렇게 애쓰지 않아도, 그렇게 몸부림치지도 않아도 되는데 헛된 애씀과 수고로움이 있구나. 얼마나 피곤한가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럼 은혜 아래에 있다는 것과 율법 아래에 있다는 것의 반대는 뭐예요? 은혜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다는 것은 뭐냐면 애쓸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 나를 있는 그대로 불러주시고 있는 그대로 받아주십니다. 너 이거 이거 고치고 와. 너 이거 이거 정리하고 와. 너 이거 이거 끊고 와. 이러지 않으세요. 내 모습 있는 그대로 오라고 부르시고 그것을 듣는 그대로 받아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받아주겠다는데 그 앞에서 애쓰고 수고하고 몸부림치니까 하나님 보시기엔 참 딱한 인생인 거예요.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부끄러움이 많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 그런데 내가 용서해 줄게. 그래? 내가 너를 있는 그대로 따뜻하게 품어줄게. 너의 연약함과 부끄러움을 내가 다 받아줄게. 그럼 됐지? 예? 은혜 아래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시기에 더 이상 아버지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애쓰고 인정받기 위해서 수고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저희 아들 가족이 잠시 왔다가 갔습니다. 거기다가 친구도 데리고 오고요. 거기다가 또, 또 사돈 총각까지 저희 그 작은 집에 무려 일곱 명이 있었습니다. 아, 아들 정말 힘듭니다. 밥을 먹는데 아빠 커피 먹어야 되지 않겠어요? 저희 집사람이 우리 가루 커피 했는데 인스턴트 할까? 아니, 아빠가 드립하셔야지. 드립해서 일어나는데 뭔가 부족하대. 아빠 달걀 후라이가 필요하지 않을까? 누가 하니? 아빠가 하셔야지. 이박 삼 일 동안 수종을 들었습니다. 그 아이는 제 사랑을 받으려는 노력을 눈곱만큼도 하지 않았어요. 다만 저는 아버지로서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일어나서부터 잘 때까지 수고롭게 증명해 보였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는 사랑받기 위해 애쓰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를 이제부터 자녀라고 부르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분의 사랑을 받고 누리고 즐기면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은혜 안에 있는 삶이고, 율법 아래 있는 삶은 사랑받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것. 그래서 오늘은 그런 사람들처럼 어리석은 사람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이제 이십이 절부터 두 아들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정확히 읽으면 두 아들 이야기 같지만 오늘 본문은 두 여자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아들같이 읽혀지지만 실제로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두 여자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교회를 오래 다닌 분은 사라와 하갈 얘기가 나오면 무슨 내용인지 탁 압니다. 근데 이제 교회 신앙생활이 이렇게 길지 않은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어느 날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부르십니다. 근데 이 아브라함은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 집안이 우상을 만들어서 팔아먹고 사는 사람이에요. 가정 백그라운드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을 만들어서 그걸 팔아서 먹고 사는 집안의 아들인데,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너 이제부터 내 아들해, 너 이제부터 내 백성해. 그러고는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는 아브라함 가정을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그때가 칠십오 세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자랑할 것, 드러낼 것이 하나도 없는 집안이지만 또 하나는 아픔이 있는데 칠십오 세인데 아직 자손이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칠십오 세에 부르면서 내가 너한테 자손을 줄 거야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했으니까 틀림없겠죠. 근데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이미 칠십오 세니까 얼마나 마음이 급하겠어요. 근데 기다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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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가 태어나지 않습니다. 그러자 자기 부인인 사라와 의논을 하는데 그 당시의 문화 속에서는 하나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게 뭐냐면 마님이 아기를 못 낳으면 마님의 몸종을 통해서 아기를 낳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인인 사라가 그 얘기를 해요. 이미 내가 나이가 많은데 너무 늦은 것 같다. 그러니 몸종인 사라를 통해서, 어, 몸종인 하갈을 통해서 아이를 낳는 게 어떠냐. 그 당시 문화에서는 그게 자연스러운 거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또 이렇게 생각하겠죠. 하나님이 사라를 통해서가 아니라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주시려나? 그래서 결국은 그 몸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습니다. 그 아들이 이스마엘이, 이스마엘. 아브라함이 팔십오 세에 낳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 쪽에서 보면 꽤 오래 기다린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십 년을 기다렸는데 아들을 안 주는데 자기 깐에는 다른 방법으로 낳은 것도 방법이지 않나 해서 아들을 팔십오 세 덜커덕 낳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가 됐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갑자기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아브라함아, 너 내년 이맘때 아들이 하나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쪽에서는 황당한 거예요. 칠십오 세에도 없었어. 팔십오 세에도 없어서 여종을 통해서 애를 낳았어. 근데 구십구 세, 자기 부인은 열 살 어려, 팔십구 세. 아이를 낳으면 아브라함은 백 세, 자기 부인은 사라는 구십 세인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내년에 아들 낳을 거야. 아브라함이 얘기합니다. 하나님, 우리 집에 공장문을 닫은 지가 오래됐습니다. 농담인데 안 웃으시고. 제가 아흔아홉 살이고 제 와이프가 팔십구 세인데 어떻게 아기를 낳습니까? 이미 남자로서의 여자로서의 기능이 다 끝났습니다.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불가능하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불가능하니까 아이를 낳을 수 있다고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십오 년 전에 너에게 약속했지? 예, 그 약속 지키겠다는 거예요. 너는 불가능하고 답이 없지? 예, 하나님께만 답이 있다는 걸 알게 하기 위해서야. 그리고 정말 백 세, 자기 부인 구십 세의 아들 이삭을 낳습니다. 이게 오늘 본문에서 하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이 이삭이 그 젖을 뗄 때쯤, 그래서 보통 한 세 살 정도 된 것으로 봅니다. 그때 큰 잔치를 하는데 이스마엘 쪽에서 보면 섭섭한 거예요. 예? 자기가 아들 하나 땡그라니 해서 폼을 잡고 살았는데 진짜 아, 아, 그 아들이 태어난 거죠. 그러자 이 이삭을 이스마엘이 괴롭힙니다. 그것이, 이것이 문제가 돼서 하갈과 이스마엘이 이 집에서 쫓겨나는 문제가 생깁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엄마의 신분이 무엇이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아버지를 모든 걸 따라가잖아요. 아버지가 한국 사람이야? 그럼 너는 한국 사람이야. 아버지가 미국 사람이야? 그럼 넌 미국 사람이야. 근데 유대인은 다릅니다. 유대인은 엄마가 유대인이냐? 그러면 너 유대인이야. 근데 엄마가 유대인이 아니야. 그럼 너 유대인 아닌 거예요. 이 이스라엘의 독특함입니다. 그래서 지금 뭘 물어보냐면 네 엄마의 신분이 뭐니? 그렇게 물어보면 이스마엘은 뭐라고 대답할 거예요? 종입니다. 노예입니다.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이삭에게 네 엄마의 신분이 뭐니? 이렇게 물어보면 이삭은 우리 엄마는 자유자입니다. 집의 주인이, 여주인이니까 우리 엄마는 자유자입니다. 아, 이스마엘은 종의 몸에서 났고 이삭은 자유자의 몸에서 태어났구나. 첫 번째 얘기입니다. 두 번째 얘기는 뭐냐면 어떻게 태어났니? 또 이걸 또 묻습니다. 이 본문의 내용이 어떻게 태어났니? 이스마엘은 아직 이스 아브라함이 젊고 더 젊은 여종 하갈의 몸에서 났다. 그것을 오늘 보면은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육체를 따라 났다 이거예요. 여자 남자가 아기를 가질 수 있는 충분한 여건이 되어서 낳은 거구나. 그러면 너희들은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아기가 태어난 게 아니라 니네들이 아직 힘이 있고 젊어서 그냥 태어난 아기일 뿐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삭은요, 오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약속으로 말미암아 태어났다. 이십구 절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하나님의 성령을 따라 태어났다. 쉽게 말하면 엄마가 자유자일 뿐만 아니라 나이가 구십이 되어서 도저히 아기를 낳을 수 없다라는 상태에서 하나님이 아기를 주셨으니 이것은 백 퍼센트 하나님의 실력이다. 이것은 백 퍼센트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것은 백 퍼센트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약속한 것을 정확하게 지키셨다는 증거다. 이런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무엇으로 설명하냐면 참 믿음의 사람과 참 믿음의 사람이 아닌 것을 설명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육 절 말씀 봅니다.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부터 지금 있는 예루살렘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위에 있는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복잡하죠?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엄마가 종이면 그 아들도 종으로 태어난 거야. 엄마가 자유자면 그 아들도 자유자로 태어난 거야. 엄마가 종이라서 종으로 태어나면 지가 어떤 인생을 살아도 종일 뿐이야. 그러나 자유자인 엄마 몸에서 태어났다면 그 아들은 자유자가 이기에 어떤 삶을 살아도 자유자라는 이름을 갖고 살게 되는 거야 입니다. 중요한 것은 두 사람이 다 아브라함 아들입니다. 근데 한 아들은 그 집에서 쫓겨나고 한 아들만 참 아들로 인정받습니다. 이것을 비유로 설명하면서 하나님이 뭘 설명하냐면 믿음의 길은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 힘을 증명해 보이는 것이 믿음의 길이 아니다. 그게 하갈과 이스마엘의 모습이 그런 것이다라고 비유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삭과 사라는 자기 능력으로 애를 낳을 수 있는 방법이 전무한 가운데 하나님이 주셨으니 이것은 백 퍼센트 믿음이고 백 퍼센트 은혜라는 거예요. 이거를 구원으로 설명하면 이 죄라는 문제, 구원이라는 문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문제, 천국 가는 것이 내가 능력이 있어서 몸부림치면 점수를 얻어서 갈 수 있다라고 주장하고 산다면 하나님 쪽에서 보면 그것은 종과 같은 인생이라는 거예요. 근데 죄는 나에게 있어서 불가능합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죄를 안 지을 수도 없고 지은 죄를 해결할 능력도 나에게는 없습니다. 두 손을 들고 하나님 나는 불가능합니다. 나는 답이 없습니다.
이렇게 손을 들고 나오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백 퍼센트 그 사람들에게 사랑과 은혜를 허락하시니 그 사람들이야말로 참 자유자라는 거예요. 세상 관점에서 보면 열심히 사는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박수 받을 것 같지만 자기 열심으로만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 자기 열심으로만 믿음의 문제에 답을 찾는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종과 같은 인생이고, 구원뿐만 아니라 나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참 내 자녀이고 참 영적인 자유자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구원받을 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전 인생 속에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으로 반응하시겠다는 거예요. 구원에 대해서만 은혜로 반응하지 않고 우리의 모든 삶의 모습을 우리 하나님은 은혜로 반응하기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마다 손을 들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붙잡힌 바 되어 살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따라 살겠습니다. 이 사람이 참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 사람이 참된 영적인 자유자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설교를 결론 내리겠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의외로 증명하는 삶을 사는데 열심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얼뜻 보면 되게 열심입니다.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저렇게 열심 내지 않아도 되는데, 예. 그 열심의 근거가 하나님께 사랑을 받으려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고, 그러니까 뭘 받으려고 애쓰는 사람들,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럴 필요 없는데 이미 그런 자격을 내가 허락했는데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증명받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인생은 도리어 성경은 얘기합니다. 너는 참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도리어 하나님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이여 나를 붙들어 주소서. 하나님 내 인생을 간섭하시며 인도하소서. 이런 믿음으로 나오는 자를 하나님은 너희들은 참된 하나님의 자녀야. 그리고 참 자유를 누리며 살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사랑과 은혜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과 은혜 안에서 살기를 원하십니다. 애쓰지 않아도 되는 삶, 날마다 하나님의 간섭과 인도하심 속에 사는 삶, 그리고 그 안에서 자유롭고 하나님 안에 살기에 안전하고 평안함을 깊이 확인하며 누리는 삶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대한 믿음의 삶, 자녀의 삶입니다. 한번 나는 참된 성도인가 아닌가, 나는 진짜 성도 하나님의 자녀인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근데 그 답이 이것이어야 돼요. 나는 언제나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 참 성도요, 참 자녀입니다. 근데 그렇게 대답하지 않고 얼마나 내가 열심히 사는 줄 알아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려고 얼마나 몸부림치는 줄 알아요? 우리 교회 나처럼 열심히 하는 사람 나와보라고 그래요. 그러면 하나님은 아직도 하나님이 누군지를 모르는구나. 사랑과 은혜가 뭔지를 모르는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다는 뜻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살아가는구나. 이렇게 보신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간섭, 하나님의 붙드심, 이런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